오늘 시민공청회를 주재하실 동아대학교 김승환 교수님입니다. 부산대학교 정헌영 교수님입니다. 녹산산단 경영자협의회 이남규 회장님입니다. 서부산 시민협의회 김영주 회장님입니다. 서부산발전 시민회의 이천수 의장님입니다. 한국조류학회 김인규 이사님입니다. 습지와 새들이 친구 박중록 운영위원장님이십니다. 부산환경운동연합 민은주 사무처장님입니다. 경성대학교 김해창 교수님입니다. 부산참여연대 양미숙 사무처장님입니다. 부산대학교 홍석환 교수님입니다. 다음은 오늘 공청회가 이루어지기까지의 경과를 보고드리겠습니다. 식만사상간 도로, 즉 대저대교 도로건설 사업은 2006년 제1차 국토교통부 교통혼잡 도로개선 사업으로 선정되었습니다. 이후 2010년 예비타당성 조사를 완료하고 2016년 전략환경영향평가 협의를 통해서 본 노선이 완료된 바 있습니다. 2018년 환경영향평가 협의를 개시하였으나 2020년 환경영향평가가 거짓 작성되었다는 사유로 낙동강 유역환경청으로부터 반려된 바 있습니다. 2020년 낙동강 유역환경청, 그 다음에 환경단체, 그리고 부산시 이 3자가 모여 다시 겨울철새 공동조사 협약을 맺었으며 그 결과에 따라 낙동강 유역환경청으로부터 대안 노선 4개가 제시되었습니다. 그러나 이 4개 대안 모두 부산시 도로망 구축이 곤란하여 21년 12월 2일에 4개의 대안 노선에 대한 1차 라운드 테이블이 개최되었으며 환경단체가 요구하는 김해 경전철 근접 노선과 우리 시의 수정 제시안에 대하여 2차 라운드 테이블을 갖기로 하였으나 이후 환경단체의 불참으로 더 이상 진행되지 못하였습니다.
이에 우리 시는 본 대저대교가 우리 시 미래를 위한 중요한 사회 기반 시설임을 감안하여 환경단체뿐만 아니라 우리 시, 부산시민 전체의 의견 수렴이 필요하다는 인식하에 오늘 대시민공청회를 갖게 되었습니다. 이상으로 경과보고를 마치겠습니다. 다음은 본 공청회의 주재자이신 김승환 교수님께서 공청회를 주재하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
예, 반갑습니다. 오늘 주제를 맡게 된 김승환입니다. 장시간 예정이 되고 있는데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대저대교 시민공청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바쁘신 일정에도 시간을 내주셔서 지금 10분의 이 토론자 겸 발표자들이 참석을 하셨는데 아까 소개를 했기 때문에 제가 성함은 다 말씀을 안 드리고 우선 감사드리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시민공청회는 대저대교 건설을 위한 부산시 환경영향 저감 방안에 대한 설명과 주민이 시민단체 관계 전문가 등의 의견을 수렴하기 위한 자리입니다. 그동안에 사실 환경영향평가 이후로다가 2년여에 걸쳐서 많은 그런 협의와 갈등이 있었습니다. 그걸 봤을 때에 부산시는 또 이 건설을 위해서 많은 노력을 했었고 지역 주민들은 또 이 건설을 통해서 보다 빨리 경제적인 상황이 나아질 수 있도록 생활이 나아질 수 있도록 많은 응원을 했고 환경단체는 이 건설이 보다 더 환경적으로 건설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대안을 제시를 했는데 그러한 것들이 사실 많은 갈등이 있었습니다만 그러니까 이번 대저대교의 한 가지 다른 점은 그동안에는 많은 교량 건설이 건설을 하면은 반대 이제 이렇게 가다가 결국은 많은 문제점을 야기를 했는데 저는 이번 대저의 건설은 시가 제시를 했고 시민단체도 그동안에 낙동강하구의 보전과 교량 건설의 상생 방안 이래는 이 반대가 아닌 상생 방안을 찾기 위해서 노력을 해왔습니다. 아까 이 경과에서도 round table 등을 거쳐서 협의를 하려고 그랬습니다만 마지막까지 이 합의에 이르지 못했습니다만 오늘 또 공청회 자리도 있고 우리가 이 대저대교의 건설이 시작하기 전까지는 더 의견을 교환할 수 있는 그런 자리가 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동안에 이제 이러한 것들을 토대로 해서 시가 환경영향 저감 방안에 대한 타당성과 적정성에 대해서 의견을 제시를 했는데 화면 좀 보여주시죠. 이 시가 제시한 환경영향 저감 방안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그동안에는 이제 몇 개의 안이 있었습니다만 이 중에서 시가 주장했던 그런 본안을 조금 더 보완을 해서 제안을 하고 있는데, 첫 번째 보시면은 시점부 일부를 약 125m 하향하고 있는 게 저기 빨간 노선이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조정을 해서 철새 서식지를 회피하고 낙동강 유역환경청 제시 대안에 필요한 GB 해제 지역의 재편입도 회피해서 철새의 직접적인 영향을 최소화하고 집단 민원도 예방하겠다는 그러한 제안이 하나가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둘째, 사장교가 45m인데 이걸 평면 형식으로 25m로 조정을 해서 주탑을 삭제를 하고 철새 비행에 방해되는 요인을 최소화하는 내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습지 조성의 확대입니다. 대저 생태공원에 추가 3만 평, 삼락생태공원에 저기 보시면 이제 노란 면적이 되겠는데요. 10만 평 등 약 13만 평의 습지를 조성을 해서 철새 먹이터와 쉼터를 확대해서 실질적으로 철새 유입 효과를 기대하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환경 영향을 저감하는 방안으로다가 이 세 가지 대안을 제시를 했는데, 오늘 이제 토론에서는 이 내용을 가지고 양쪽 찬반의 의견이 있습니다만 토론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발표.